감사합니다. 신규식 선생님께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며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영규 선생님 남은 한 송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송이래요.
감사합니다. 국화를 헌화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국화 두 송이 중에서 한 송이는 신규식 선생님, 다른 한 송이는 이덕삼 선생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와서 이제 새삼스레 느끼는 거는 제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일상이나 이 생활이 얼마나 이분들의 희생으로 인해서 선물처럼 받은 것인지 감사한 마음, 그리고 황송한 마음도 들고 또 동시에 경건한 마음, 또 죄송한 마음, 슬픈 마음도 들고 그런 것 같습니다. 아까 여기를 걸으면서 울컥했습니다. 울컥한 게 이렇게 외지에서 고생하면서 사신 거는 물론이고 독립운동을 하신 분들이 여기 이렇게 잠들어 계시다고 하니까 그 마음이 전달이 돼서 그런지 마음이 울컥하더라고요. 정말 마음의 감동과 함께 그 슬픔도 느껴지고 아픔도 느껴지고. 나라를 뺏기고 나서 주권을 침탈당하고 나서 독립운동 하시려는 분들이 상하이에 이렇게 오셔가지고 열악한 환경에서 사시면서 타지에서 사는 것도 힘든데 독립운동을 하면서 돈을 모아서 임시정부에 보내고 또 목숨을 걸어서 의열투쟁을 하고 자녀를 교육시키면서 독립정신을 고취시키고 그러다가 광복을 보지 못하고 돌아가신 분들도 계시고 고국 땅을 결국 밟아보지 못하고 돌아가신 분들도 계시고 그런 분들이 모여 계신 곳인데
기도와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저희가 묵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도 묵념.
헌화하는 행사를 하게 됩니다. 박은식 선생님과 연명환 선생님 묘지가 여기 있습니다. 상하이에 있는 외국인 묘역에 왔는데요. 여기 많은 이제 독립운동가 분들이 묻혀 계셨던 곳이고 여기 계시던 분들이 우리나라에 있는 국립묘지로 이장해 오기도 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왜 안 보고 있어? 네.
우리나라는 전 세계를 무대로 독립운동을 하게 되게 됐죠. 러시아, 중국뿐만 아니라 미주에서도 활동을 하고 남미에서도 활동을 하고 유럽 지역으로 넘어가게 되면서 우리나라 독립운동가들의 독립활동의 무대가 사실상 전 세계를 대상으로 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거기서 활동을 하시다가 그곳에서 국내로 돌아오시지 못하고 수많은 독립운동가들이 그 장소에서 돌아가신 경우들이 많게 되겠죠. 그분들을 어찌 됐든 지금에 와서는 송환을, 봉환을 해야 되는 그런 것이 이제 우리의 몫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1946년에 김구 선생님의 첫 번째 봉환 사업을 시작으로 해서 2023년까지 해서 총 148명의 유해들이 국내로 봉환이 되었습니다. 실제적으로 해외에서 많은 분들이 활동을 하셨기 때문에 그분들이 유해를 못 찾고 있는 것이 더 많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하루빨리 그분들의 유해를 찾아서 국내로 봉환하는 것이 앞으로 우리의 몫뿐만 아니라 우리 미래 세대들의 몫이 아닐까 보여지게 되고요. 해방된 조국, 광복을 맞이한 그리고 당당하게 독립국가를 건설한 이 입장에서 그분들을 하루빨리 조국으로 모시는 것이 우리의 이제 마지막 이분들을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는 방법이 아닐까. 각자 갖고 계신 이 국화를 주변을 보시면서 그분들의 요 비석 위에 하나씩 하나씩 놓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교롭게도 이제 저랑 같은 나이인데 만 29세의 나이로 이제 과로로 이제 사망을 하시게 됩니다.
Foreigner Tomb Area.